안녕하세요. 원스노트의 정성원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론을 날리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여기에 드론 조종기와 드론이 있어요. 자, 먼저 드론을 켜볼게요. 자, 모두 비켜주세요. 자, 이쪽에서 시작하지 말고 이쪽에서 조금 시작해볼게요. 자, 먼저 띡 소리 났죠? 자, 여기서 먼저 어떻게 하냐? 위, 아래. 자, 아 잠깐만요. 이거 안 켰다. 잠깐만요. 다시 껐다 킵니다. 자, 여기서 위, 아래. calibration은 이렇게. 그 다음, 아니. 이렇게 한 다음에 돌아갑니다. 자, 이제 제가 낙엽처럼 내려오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. 조금 멀리 있어야겠다. 이 정도는 돼야 돼. 자, 보여드릴게요. 봤어요? 다시. 자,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서 내려오는 거 보여줄게요. 보셨어요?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자, 잘 되죠? 여러분도 한번 드론을 사서 한번 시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원스노트의 정성이었습니다.